국방부가 강도 높은 국방개혁과 국정과제 실천을 위해 내년도 국방 예산을 올해 대비 8.2% 증액한 46조 7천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따른 핵심 방어 능력 확보와 병력 감축에 따른 강군 육성에 중점 투자할 계획입니다. 먼저 방위력 개선비 분야를 오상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군사력 건설에 투입하는 방위력 개선비는 올해 대비 13.7% 증가한 15조 3,733억 원 규모입니다. 과거 8년간 평균 증가율 4.4%의 3배가 넘는 증가율이고 전체 국방 예산에서 방위력 개선비가 차지하는 비율도 32.9%로 2006년 방위사업청이 개청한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의 북한 위협뿐 아니라 미래의 잠재적 위협까지 대응할 수 있는 전방위 위협 대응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입니다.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분야는 한국형 삼축체계로 5조 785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우리 군의 위성사업과 고고도 무인정찰기, F-35A 전투기 구매 사업 등 핵과 대량 살상 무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연합방위를 주도하기 위한 군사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1조 5,864억 원을 편성하고 지상전술 데이터링크나 차륜형 장갑차, 소형 전술 차량 등 병력 감소에 대비한 지휘통제와 기동능력 강화를 위해 4조 6,528억 원을 투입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기 위한 연구개발 분야에도 3조 1,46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기관총을 탑재한 무인 경전투 차량과 폭발물 탐지 제거 로봇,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에 1조 6,022억 원이 반영됐고 기초연구와 핵심기술 개발 등에 9,488억 원, 국과연 등 시험시설 보강에 5,953억 원을 사용합니다. 이 밖에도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수출산업을 촉진하기 위한 예산으로 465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국방 예산의 또 다른 중심축인 전력 운영비의 경우 지난해와 비교해 5.7% 증가한 31조 3,283억 원 규모로 책정됐습니다.
자녀가 안심하고 군복무를 할 수 있도록 장병 복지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4차 산업혁명 분야 사업 등에 재원을 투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문형구 기자입니다.
2019년 국방예산 편성에서 전력 운영비는 이른바 스마트한 군 육성에 예산을 집중하는 것을 목표로 짜였습니다. 강력한 국방력을 세우기 위해 국방개혁 2.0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그 여건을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전력 운영비 예산은 31조 원 규모로 전체 국방 예산의 3분의 2 규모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병복무기간 단축으로 오는 2022년까지 병사 인력이 현재 62만 명 수준인 것이 50만 명으로 줄었을 때를 대비한 군 구조의 정예화와 첨단화 기반을 구축하는 데 쓰일 예산이 눈에 띕니다. 국방 인력 구조를 간부와 군무원 중심으로 정예화하는 데 쓰일 예산이 1,416억 원이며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한 소대 단위 과학화 훈련 장비 보급과 훈련장 구축 등에 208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여기에 장병 가족 등이 큰 관심을 보이는 제초, 제설, 청소 등 사역 임무에 민간 인력 활용 등에 500억 원 가까이 투입됩니다. 병사 인력 감축 대안으로 앞으로 강화될 예비군 전력 정예화에도 400억 원가량이 쓰입니다. 장병 근무 여건과 복지 향상에도 전력 운영비가 집중 투입됩니다. 신축성과 통기성을 개선한 신형 전투복이 전 장병에게 새로 보급되는데 474억 원이 쓰이며 장병 기본 급식비 단가도 2% 오릅니다. 여기에 장병들의 대학 원격 강좌 수강 등 자기개발 학습 비용도 지원됩니다. 또 의료 지원을 강화하고 보육시설을 늘리는 등 군 보육 서비스도 개선됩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해 재래식 전력을 스마트 군으로 전환하는 데에도 전력 운영비가 쓰입니다. 첨단 소재와 최신 기술이 도입된 전투 피복, 워리어 플랫폼이 개선되고 드론 기술과 가상 증강현실 등 지능 정보 기술을 국방 운영에 결합하는 것에도 예산이 마련됐습니다. 그 밖에 해 강한 철책 제거를 비롯해 비무장지대에서 전사자 유해 발굴 등 남북협력사업 준비 등에도 장비와 물자를 확보하는 차원에서 예산이 쓰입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
국방인사이트 시간입니다. 국방부 출입하는 오상현 기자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 주제는 철매 Ⅱ 성능 개량 사업입니다.
네.
이 성능 개량 사업을 원래 계획대로 전력화하기로 국방부가 밝혔죠.
그렇습니다. 지난 화요일에 국방부가 발표를 했는데요. 핵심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한 능력을 갖추고 수출 기반을 조성하고 또 예산 활용의 효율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니까 원래 계획대로 추진하고 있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철매 Ⅱ 성능 개량 사업이 추진하기로 결정했던 건 지난 2009년이고요.
네,
이게 올해 2월만 해도 이 북한의 스커드 미사일과 유사한 표적을 요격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었죠. 네, 그런데 왜 이 양산 계획을 재검토하게 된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이 철매2는 중거리 지대공 유도 무기지 않습니까?
예.
이것을 이제 지대공 유도무기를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 이번 성능 개량 사업의 목적이었죠. 사실 지난해 11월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양산 계획까지 확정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송영무 장관이 양산을 1차와 2차로 나눠서 긴급하게 필요한 물량은 전력화를 먼저 하고 나머지는 앞으로 LSAM, 즉 장거리 유도무기 사업의 개발 경과를 보면서 성능이 향상된 요격 체계를 확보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제의를 하면서 사업이 표류하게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좀 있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국방부 관계자가 얘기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가 고민했던 사항은 이게 1조 원가량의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인데 현재 우리가 북핵 미사일 위협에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안이 무엇인가를 검토했던 것입니다.
네, 핵심은 이제 국민의 혈세가 들어가는 사업인데 적절한 시기에 좀 더 좋은 무기를 도입하는데 국방 예산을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배경에는 북한의 미사일 능력이 철매2의 성능 개량을 결정했던 2009년보다 더 빨리 고도화했는데 과연 이것만으로 충분하겠느냐라는 그런 고민이 깔려 있었던 거죠. 무기 체계를 한 번 도입하면 최소 30년 이상을 운영을 해야 하는데 보다 효율적인 전력 증강 방법이 없겠느냐라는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국민의 혈세라는 말이 좀 와닿는데요. 이 중요한 예산을 또 막대하게 사용하는 만큼 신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이해는 됩니다.
네.
이 앞서 근데 간략하게 쭉 설명을 해주셨지만 이게 재추진하게 된 이 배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간략하게 좀 요약을 해주시죠.
네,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앞서 이제 고민하게 됐던 이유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무기 체계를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지 않으면서 적기에 도입할까였던 만큼 같은 이유에서 다시 출발하게 된 거죠. 일단 북한이 스커드 미사일을 이제 핵을 탑재해서 발사할 수 있다는 그런 위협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이라는 조직이 최악의 상황을 상정하고 운영해야 하는 조직이니만큼 그런 상황에 맞춰서 우리 군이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을 한 거고요.
네.
또 요격미사일 체계를 만든다는 것은 이와 관련된 요격 레이더라든지 추적 시스템 등도 다 포함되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무기 체계가 전작권 전환을 적기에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측면은 바로 예산의 문제인데요. 앞서 이제 방사추위에서 양산 계획을 확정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무기 체계를 만드는 업체에서는 그 계획에 맞춰서 준비를 해놨겠죠. 그런데 계획을 바꿔서 1차와 2차로 나눠서 양산을 하면 업체에서는 당연히 적게 만드는 만큼 올라가는 단가를 새롭게 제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국방부는 이 돈을 그냥 지불할 수 없으니까 또 검증을 하는데 그 가격이 적당하냐 이걸 검증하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올해 계약하고 양산하기로 하는데 쓰기로 해서 받아둔 예산, 이것이 결국 불용 처리가 돼야 하고 그러면 또 다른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질질 끌면서 결정을 유보하는 것보다는 빨리 결정을 해서 전력화하는 쪽이 경제적으로 더 유익하겠다, 이익이 더 있겠다라고 판단하게 된 겁니다.
네, 아무쪼록 전력화 사업이 추진되는 만큼 앞으로 이제 우리 영공 방위에 큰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육군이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작전 환경에 맞춰 대대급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를 여단급으로 개편했습니다. 육군은 병력 자원이 줄어들고 복무 기간이 단축됨에 따라 과학화된 훈련으로 전투원의 숙련도를 높이기 위해 지난 2010년부터 개편을 진행해 만 8년 만에 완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육군은 이번 여단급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 완성으로 세계 최고의 훈련 시스템을 갖추고 입체적인 감시, 통제, 분석 체계를 구현함으로써 쌍방 자유기동 훈련을 펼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 지휘관의 제병협동 전투 지휘 능력과 전투원의 전투력 향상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